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시고 사람의 역사만이 아니라 사람의 역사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는 영의 역사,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역사로 하나님의 역사를 맞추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고 율법으로 시작을 해서 진리로 마치는 것으로 되어 있고, 그와 같은 그 말씀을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서부터 보면은 첫사람 아담은, 마지막 아담은 이렇게 좌우로 나눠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땅에 속한 자고 마지막 아담 예수는 하늘에 속한 자니라. 먼저는 육 있는 자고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이렇게 분명히 좌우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냥 뭐 구약과 신약이다, 예수님 오시기 전만 하고 후 이렇게만 나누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는 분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은 입으로는 예수를 찾아도 아담 안에서 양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1절에 유업을 이을 아들이라도 믿음이 어려서는 초등학문 아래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양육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입으로 찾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마음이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에는 율법 아래 있는 거예요. 율법 아래. 그래서 그 율법 아래서 벗어나려면은 언제 벗어나느냐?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를 우리 마음에 영접한 후라야 진리의 아들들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그 섭리에서 변할 수 없는 아주 그 진리예요. 변할 수 없는. 그래서 창세기 1장에 볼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땅을 흑암과 흑암으로 깊음 위에 있게 하시고 3절에는 빛이 있으라 하매 예수를 보내주실 것을 예정을 하신 것이죠. 또한 4절에 있어서는 빛으로 말미암는 빛과 어두움을 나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무엇이 빛이고 무엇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의 그 구원 섭리 가운데에서 그렇게 이루실 것을 창세기 1장 1절서부터 5절 말씀에 아주 완전히 그 기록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정하신 대로 이 세상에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빛 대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33년의 생애를 이 세상에서 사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살아생전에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그 보혜사로 말미암아 예수가 어떤 분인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걸 알게 하실 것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하고 산기도 가서 능력 입고서 오면은 그게 성령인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 성령 아닙니다. 기독교에만 그런 거 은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 점쟁이들도 산기도 가가지고 능력 받아와가지고 신이 내려서 점보잖아요. 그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다 말이에요. 아니라고 하는 거. 예수 믿는 분들이 영에 대한 분별이 없으니까 그저 산기도 가가지고 어떤 예언, 방언, 신유의 능력을 입어가지고 오면은 그게 성령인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속고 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은 지체에 속한 은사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했지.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사람이 아니리요. 너희가 사람 아니냐. 바울도 사람이고 아볼로도 사람이야. 근데 신앙하는 분들이 이 사람을 따라서 신앙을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누구 어떤 교회 어떤 목사님한테 세례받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은혜를 충분히 받고 난 그래서 그 목사님 이외에는 누구 얘기 듣지 않는다고. 이래가면서 아주 자기네 교회를 자랑하고 자기의 목사를 자랑하고 그러니 그들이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사람을 따라가는 거지. 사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다. 우리들에게 믿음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사역자 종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종을 따라가네. 이게 오늘날 신앙인들이. 물론 그 책임이 전부가 다 주의 종들에게 있습니다. 주의 종들이 자기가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가 예수인 척, 재림주인 척, 목자인 척, 더 나아가서는 자기가 하나님인 척 하는 그런 자들까지 오늘날 세상에 넘쳐나고 있어요. 그들이나 아볼로나 바울이나 이 신목사나 주의 일을 한다고 하는 자들, 믿게 하는 사역자 종에 불과한 거예요. 종에. 오늘날 주의 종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전부가 다 자기의 그 지식으로, 지혜 지식으로 성경을 자기 맘대로 이리저리 풀고 해석을 해서 그게 진리인 양 전하고 그걸 믿게 하고 따르게 하고, 그래서 자기를 많이 따르는 그들을 위에 군림해서 내가 이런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자랑하고, 그 전부가 다 예수 이름으로 자기가 다 모든 것을 영광을 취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주 군림하면서 사는 거죠. 군림하면서 주의 종들이. 근데 그걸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좋게 여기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야. 우리 목사님은 이렇게 박사가 몇 개씩 되고 이렇게 유능한 주의 종이야 해가면서 아주 자기 자신이 그들은 사람을 따라가고 있다고 조금도 생각하고 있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34절에 나는 사람에게서 증거를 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에 대해서 모르면은 사람의 목소리로 율법으로 말미암는 사람의 지혜 지식으로 증거를 해도 그게 거짓된 것인지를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사람에게서 증거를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의 증거와 하나님의 증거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구원이 없어. 구원이. 무엇이 사람의 소리고 무엇이 보혜사로 말미암는 예수님의 음성인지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은 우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 성경을 봐도 모르게 되어 있다 그 말이. 여러분들, 예수께서는요 교파를 만들지도 않으셨고 교파에 속하지도 않으신 분이에요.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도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헤롯파 여러 종파가 있었어요. 그래도 예수님은 거기에 어디에도 속하지 않았어요. 오늘날의 교파 다 그게 사람이 만든 거예요. 장로교는 칼빈이 만들었고 감리교는 웨슬레가 만들었고 천주교는 교황을 따르고 또 이 세상에 각 교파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는 전부가 다 교주들이라고 있어요. 교주들이. 그 교주들이 하는 그 교리를 믿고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사람을 따라서 신앙을 하면서도 내가 사람을 따라가는 것을 이걸 모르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분별이 없게 되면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원시치 못한다. 멀리 보지를 못해서 저들은 소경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 아래 있는 소경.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예수님께서 물었을 때에 그 소경이 하는 얘기가 사람이 보이나다. 그래. 사람이 보이나. 사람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은 내가 사람을 따라가고 있는 일을 이걸 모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보이나이다 그렇게 고백한 그 소경에게 다시 안수를 해서 무엇이 보이느냐? 그러니까 이 세상 만물이 훤히 보인다고 그래서 만물이. 이 세상 만물이 보인다니까 우리가 보는 이 세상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 그 자가 바로 첫사람 아담이요 이 마귀의 세상인 것을 그걸 깨달아 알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가 이 마귀 아래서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내가 이 세상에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려움 가운데 사는 그 원인을 알게 될 때에 내가 예수를 믿기를 잘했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 안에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바로 그때서야 예수를 믿는 믿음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요, 오늘날 모두가 다 우리 교파에 들어와야 구원이 있는 것처럼 우리 교파에 속하지 않으면 다 저주받고 잘못된 이단인 것처럼 그렇게들 신앙들을 하고 있는 게 그게 뭐예요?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를 믿는 자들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않는 이방인들까지라도 다 사랑하고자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그 넓은 마음을 갖지를 못하게 될 것 같으면은 그게 무슨 예수의 사랑이에요? 예수의 사랑이 무슨 뭐 자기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자기 싫어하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 게 예수의 사랑일 수가 없잖아요. 물론 예수 안에 들어와야 그 사랑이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죠. 예수 안에 있지 않으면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랑을 해도 그 사랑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얼마나 간교한지 에스겔서 28장 2절에는 하나님인 체하는 자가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 에스겔서 28장 13절 14절에 볼 것 같으면은 에덴 동산에 있던 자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에덴 동산에 있던 자. 에덴 동산에 있던 자가 누굽니까? 첫사람 아담 아니에요. 아담. 아담이 하나님인 체하고 있다고. 하나님인 체하고 있다. 아담의 자식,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까지라도 마귀의 그 욕심을 따라서, 마귀가 욕심이 얼마나 많아요? 이 세상 거 다 가진 자가 마귀예요. 이 세상 거. 하나님께서 이 세상 뭐 천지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첫사람 아담에게, 마귀에게 다 준 거예요. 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8절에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저들은 악한 자에게, 이 세상 악한 자에게 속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이 악한 자, 마귀의 나라다 그 말이에요. 오늘 신앙인들이 마귀의 나라라고도 그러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 마귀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마귀가. 천사가 타락한 마귀. 그런 마귀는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그들이 얘기하는 베드로서나 유다서의 범죄한 천사, 그런 것은 영계에서 무슨 뭐 타락한 그 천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주의 일을 하면서, 주의 종으로 일을 하면서 주의 종으로서의 본분을 망각하고 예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따라가는 자들, 바로 그들이 범죄한 천사들이에요. 범죄한 천사들. 그러니까 자기를 모르는 거야. 주의 종들부터가 자기를 모르니 말씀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분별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인 채 하는 자가 첫사람 아담인데 그 자가 바로 에덴 동산에 있던 자라고 그랬고, 그 자가 이 세상 만물을 가지고 부귀 영화를 누리고 결국에 있어서는 자기 안에 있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고, 이 세상에 거기에 그래서 그 에스겔서에는 그랬어요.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꺼내서 너를 불살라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 왜 죽는 줄 아세요? 우리들 마음에 새긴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내 마음에 새긴 이 율법에 불이 있어서 조금만 내 마음만 건드려도 그냥 막 울분이 토하고 그냥 막 화가 나고 그러는 이유가 바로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런 거예요. 왜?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내 마음대로. 이 세상에 어느 누가 내 마음대로 살아줘? 안 살아줘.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이웃 형제들, 이웃들 마음대로 살아줄 수 있는, 이해해주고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내가 이해를 받고 배려하고 존중받을 수 있는 자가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야. 섬기러 왔다는 게 섬기러. 섬김을 받고 싶으면은 섬길 줄을 알아야 된다고 말이야. 섬길 줄을. 내가 섬기지도 않으면서는 섬김을 받으려고 절대 못 받아. 우리들이 이게 예수 믿는 분들이 근본 예수님의 마음에 뭘 갖게 되면은 율법에 나는 이것은 정말 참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데 있어서는 아무 쓸모도 없는 거예요. 별 쓸모가 없어. 율법에 내 마음은. 나를 그냥 불살르기도 하고 내 마음 가지고 남도 그냥 진노하고 저주하고 죽이는 이런 일밖에는 안 해. 이런 일밖에. 우리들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왜 간교하다고 그러는데, 간교하다. 얼마나 간교한지 내가 세상의 것이 필요한 것을 위해서는 선도 악하다고 하고 악한 것도 선하다고 하고 단 것도 쓰다고 하고 쓴 것도 달다고 하고, 이 세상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정을 저지르고 잘못을 저질러도 뭐 좀 생기면은 잘못된 것도 아니여. 그 옳은 일이야 해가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선과 악에 대한 분별을 분명히 해서 아무리 내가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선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21절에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게 선. 선으로, 선으로. 근데 그 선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선이. 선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 이외에는 선이 없어요. 그 나머지는 전부가 다 사람이 생각하는 선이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빠져가지고 내 생각에 안 맞으면 그냥 불평불만하고 시기 질투하고 분쟁이나 일삼고 이런 것이 왜 그러느냐? 내 마음대로 안 해준다는 거지. 내 마음대로. 그렇게 되면은 이 세상이 어떻습니까? 서로 간에 서로 간에 분쟁이고 화평을 이룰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는 이 세상 법은요, 다수결이라는 게 그래서 있는 겁니다. 절대 하나가 안 돼, 이 세상에. 그러니까 10명이면은 6명만 저거 하면은 그 길을 따라가기로. 이게 다수결의 원칙이에요, 다수결에. 다수결에 그렇게 법을 정해놔도 4명이 잘 되나 보자. 그러니까 이게 이 세상 법은 절대 화평을 이룰 수가 없는 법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법을 우리들 마음에, 내 마음의 인격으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이걸 분명히 알아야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3장 8절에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을 하는 대로 자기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리라 그랬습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집사, 이거 분량에 받은 바 은사의 차이지 그건 일반이야, 일반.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천국 가서 목사 있는데 더 좋은 데 가는 게 아니라니까. 제가 가는 데나 여러분이 가는 데나 똑같아. 그게 다르면은 천국이 아니지. 이 세상에서도 높고 낮고 가지고 못 가지고 배우고 못 배우고 차별이 심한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천국 가서도 그런 데 가서 살아? 그건 천국이 아니지. 천국에는 차별이 없어. 오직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하나의 하나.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너희는 선생이 되지 말라는 거야. 선생이. 너희는 다 형제니라. 저도 여러분도 예수 안에 있으면은 한 형제, 한 형제. 형제라는 건 뭐예요?
어떻게 해야 형제가 됩니까? 피가 같아야 되잖아요. 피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는 하나 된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 된 자들. 천국에는 그래서 보혈의 피로 말미암는 십자가의 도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지 않은 자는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보혈의 피를 흘려 핏값을 지불을 하고 마귀의 자식은 우리들을 속량해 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님 헛죽었지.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주님의 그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되는 바로 이것이 영생의 길이라고 하는 영생의 길. 여기에 바울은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목사나 권사나 장로님이나 권사나 집사나 평신도라고 할지라도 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에요. 동역자들. 율법 아래 있는 주의 종들이라도 다 동역자들이에요. 그저 그냥 무슨 진리를 못 받았으니까 어디 뭐 저주받을 사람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동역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이름 안에서 일하는 모든 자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여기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그랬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에요. 밭에는 뭘 합니까? 씨를 심잖아요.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저 자연에 있는 저런 그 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율법의 밭, 여러분들 우리들 각 심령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심령에 어떤 씨를 심느냐, 이거 참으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율법으로 말미암는 마귀의 씨를 내 마음에 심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씨가 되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말씀을 심느냐, 거기에 따라서 맺어지는 열매가 달라. 열매를 보면은 알 수 있는 거예요. 열매를. 저 속에 뭐가 있었는지, 씨를 무엇을 심었는지. 농사짓는 사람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좋은 씨를 갖다가 심은 줄 알았더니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씨가 잘못돼가지고 그냥 고구마 감자 같은 게 막 갈라지고 막 그런 걸로 수확이 되면은 그 씨를 농사를 진 사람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 왜냐면 씨를 잘못 선택한 거지. 그래서 그 씨를 선택하는 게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또한 여기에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에는 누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집이 되려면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계셔야 하나님의 집, 거룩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성전. 우리들 밭에 좋은 씨를 심어야 되는 것처럼 또한 하나님의 집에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계셔야만이 거룩한 성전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겉으로 화려하고 크고 웅장한 교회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주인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게. 거룩하게 지은 집이 중요합니까? 그 집에 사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하지. 이런 사람이 손으로 지은 건물이 뭐가 중요해요? 근데 오늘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보이는 건물이 더 중요해. 그 안에서 신앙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과연 거룩한 성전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그걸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드리는 그 교회가 거룩한 교회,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그 교회에 함께 하느냐 않느냐, 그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두가 다 세상 보이는 것만 보고 보이고 따라가려고 하니까 우리들 이 마음까지라도, 우리들 이 마음이 보이는 것 세상 것만을 가지고 믿음의 척도로 자기를 자랑을 하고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만 하니까 결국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은 내 영혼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가는 거예요. 거듭나야. 거듭나지 못하면 절대 못 가요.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씨 뿌리는 자, 심는 자, 물 주는 자가 거듭나게 할 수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저는요, 여러분들 한 생명도 거듭나게 못해. 구원도 못해. 절대 있을 수가 없어, 이건. 근데 주의 종들이 내가 구원한다고 거기도 아멘 아멘 하면서 그거 따라가잖아요.
심는 자나 물 주는 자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믿게 하는 사역자 종일 뿐이에요. 종일 뿐. 그 종을 따라가면은 멸망의 길이에요. 멸망의 길. 그래서 어찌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가 바로 진리의 아들들이라고 말이에요. 우리들이 자라고 구원함을 입는 것은 오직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인격이 거듭나고 장성해서 진리의 아들들이 되는데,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사람을 따라서 신앙을 하니까 이게 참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24장 3, 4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세상 끝날에는 사람의 미혹이 그렇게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해가면서는 미혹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갑니까? 아주 공개적으로 신천지 같은 데는 자기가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요. 거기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날 교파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따라서 신앙하고 있는데 그것은 결국 멸망의 길이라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은 율법의 나를 부인하고 오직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오직 주님의 뒤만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